타우린이 풍부한 문어 해물찜입니다.
오, 문어 해물찜.
<laughs> 네네.
네.
나잇살 잡는 힐링 요리. 열량은 낮아 다이어트 식품으로 사랑받는 문어와 매콤한 양념이 듬뿍 들어간 문어 해물찜.
요즘 문어가 좀 많이 나오는데요.
네.
이거 보이세요? 문어. 예.
아.
문어를 좀 준비했어요. 돌문어를 준비했거든요.
네네.
이게 바로 타우린 성분이에요.
아.
타우린 성분이 뭐냐면 간 기능을 회복시켜주고요.
네.
피로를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.
오.
자, 그러면 여기에 국물이 준비되어 있는데요. 데칠 국물이 이렇게 간장 넣고 맛술 넣고 무 넣고 다시마 넣고 준비했는데요.
네. 네.
자, 그럼 여기에다가 문어를 넣고 데쳐내겠습니다.
네.
자, 보이세요?
와, 살이 그냥 벌써 탱탱하게. 이야. 어머, 어머.
와!
어머,
와! 저, 아, 저걸 진짜 바다를 다 주시네요.
예, 맞아요. <laughs> 자, 여기다 마늘을 그리고 양파도 좀 넣어서 파도 좀 넣고요.
네.
새우도 노릇하게, 예, 노릇하게 좀 해주시고요.
네.
음. 또 요즘 제철인 게 뭐가 있어요?
아, 미더덕.
아, 예. 이 온통 바다 내음이 또 이 안에 가둬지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렇게 좀 준비를 하고요. 고춧가루는 매운 거 좋아하시면 매운 고춧가루 섞으셔도 되고요.
네. 네.
마늘, 그다음에 여기 술을 생강 넣고 좀 갈아 놓은 거.
네.
예. 자, 이렇게 해서
지금 문어 해물찜의 특급 소스, 특급 양념.
양념. 네. 네. 국물에다가 양념을, 만능 양념장을 여기다 좀 풀어줄 거예요.
네.
음.
아.
양파 마저 넣고요. 그다음에 미나리도 좀 넣고요.
네.
콩나물 좀 넣고요. 그냥 한 번만 슬쩍 섞으면 돼요.
우와. 문어가 안 들어갔는데도 <laughs> 너무 맛있게 생겼어요.
<laughs> 네네. 깨 좀 넣고 홍고추 나중에 좀 넣고요.
와, 네.
네.
근데 지금 문어 한 마리가 통째로, 이거 어머니 통째로 들어갑니다.
음. 예, 맞아요.
아유.
마음에 드세요?
아유, 그럼요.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하거든요. <laughs>
정말 이거 지방간도 있고 뭐 혈액 좀 건강에 약간 이제 문제가 있는 우리 어머님께 문어 해물찜이 오늘 좀 딱일 것 같아요.
예. 네. 네. 맞아요.
어머니, 이게 열량은 굉장히 낮추고 영양은 높인 우리 한성숙 씨한테 정말 딱 맞는 힐링 요리였는데.
아, 예. <laughs> 음.
예, 너무 맛있고 집에 와서 또 해, 이런 맛이 안 날 것 같은데. <laughs>
어, 너무 맛있는데요?
JTBC.